결혼은 인생의 무덤이라는 말이 있죠. 저는 그 말을 온몸으로 깨달았습니다. 남편과의 결혼 생활로 제게 남은 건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살림에 육아에 시어머니 보필에 죽어라 고생하고 남은 거라곤 지친 몸과 마음뿐이더군요. 그래도 다 괜찮았습니다. 가족보다 중요한 건 없다고 생각했고 남편도 시어머니도 저의 희생을 조금이나마 마음으로는 고마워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요, 그게 얼마나 철저한 착각이었는지 깨닫게 되었어요. 애초에 남편에게 저는 집안 살림 해주고 아이 키워주고 자기 엄마 돌봐주는 사람에 지나지 않았더라고요. 시모 역시 저는 얼마든지 부려먹어도 되는 사람으로 생각할 뿐이었고요. 저는 더 이상 그렇게 살지 않기로 마음 먹었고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되었습니다. 젊을 때 아는 분의 소개로 남편을 만나게 됐어요. 그분 말로는 남편이 작은 사업을 운영한다고 결혼해서 고생할 일 없을 거라고 했습니다. 또 홀어머니긴 하지만 그 집 어머님도 사람이 좋아서 시어머니 자리도 괜찮다고요. 결혼하고 보니 남편은 건설 일을 조그맣게 하고 있었어요. 그마저도 나중엔 제가 팔 걷어붙이고 함께 일을 했습니다. 고생할 일 없을 거라더니 육체 노동까지 해야 했죠. 그리고 성격 좋은 시어머니 자리는 개뿔, 사람 피말라 죽이게 하는 음흉한 시모가 있었습니다. 결혼하고 처음에 집안 살림이 익숙치 않은 저에게 도대체 집에서 뭘 보고 배운 거냐며 그렇게 구박을 하시더라고요. 저희 엄마, 제가 결혼하기 전까진 집안일 하나도 안 시키셨어요. 결혼하고 나면 내내 해야 하는데 벌써부터 하지 말라고요. 그러니 당연히 어설픈 건데 저희 엄마 욕까지 하며 구박을 해대더라고요. 음식도 맨날 짜다 싱겁다 입을 대곤 했죠. 식사를 잘 차리면 음식 가짓수가 너무 많다고 꼬투리, 간소하게 차리면 시어머니 무시하냐고 꼬투리. 살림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나니 그때부턴 아들 빨리 낳으라고 성하셨어요. 제가 첫애는 딸을 낳았는데 아들도 못 낳는다고 구박하시고 아들도 못 낳았으면서 무슨 몸조리냐며 몸도 제대로 못 푼 저에게 밥 차리라고 성하더군요. 그 후 제가 둘째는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만 오냐 오냐 하고 저희 큰딸은 찬밥 취급하더라고요. 제가 둘째 버릇 없어지니 그러지 말라고 하면서 누나에게 함부로 대하면 혼난다고 가르치면 왜 아들 기를 죽이냐고 난리가 납니다. 저희 애들이 서로 싸우기라도 하면 이유불문 무조건 아들 편만 들고 딸애한테는 동생한테 사과하라고 윽박지르고요. 그 때문에 큰애도 할머니 앞에만 가면 기가 죽어 살았고 지금도 할머니를 몹시 싫어합니다.
그렇게 하는 게 둘째한테는 뭐 좋나요? 할머니가 하도 싸고 도니 저희 아들도 얼마나 버릇이 없어졌는지 그거 고치려고 어머님 안 보는 뒤에서 혼도 정말 많이 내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따로 살면 그나마 좀 안 보고 사니 좋았겠지만 한 집에서 같이 사니 제 스트레스가 정말 심했었어요. 그렇다고 남편이라도 저를 생각해주고 위해줬다면 좋았겠지만 그렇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이런 부분이 너무 힘들어서 하소연이라도 할라치면 단박에 날라오는 소리가 "아, 그럼 이혼해. 우리 엄마 욕하지 마." 허구한 날 이혼하자는 소리를 달고 살았습니다. 그나마 결혼 초반에는 제 힘든 얘기를 듣는 척이라도 하더니 나중에는 제가 얘기할라 치면 이혼하자는 소리부터 먼저 꺼내더라고요. 제가 이혼이 그렇게 쉽냐고 했는데 자기는 이런 소리 들을 바에야 이혼하는 게 낫다고 합니다. 싫은 소리는 조금도 듣기 싫어했어요. 아이들이 조금 크고 나자 남편은 일손이 딸린다며 저도 같이 나가서 일을 하자고 했어요. 제가 하는 일은 남편이 하는 일에 조수식으로 거드는 일인데 야외 태양볕에서 일하는 게 육체적으로 참 힘들더라고요. 남편은 그 일로 자기 주머니라도 잘 채우지 저는 월급 한번 못 받고 죽어라 일을 했습니다. 남편이야 평생 그 일을 해서 익숙하지만 저는 초반에 온몸이 다 아프고 안 쑤신 곳이 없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은 아주 당연하게 돈도 안 주면서 저를 데리고 다니며 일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제 하루는 아침에 남편 아침밥 차리고 어머님과 아이들 먹을 것 준비해놓고 남편을 따라가서 일을 하고 집에 돌아와서는 다시 밥 차리고 밀린 집안일을 했습니다. 그 와중에 시어머니의 구박까지 들으면서요. 고되고 힘들었지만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남들도 다 이러고 산다. 그래도 가족들 건강하고 자식들 잘 커주니 됐다. 그 마음으로 잘 버티며 살았습니다. 때로는 마음속에서 우울함이 들기도 하고 지치기도 했어요. 내 인생은 왜 이럴까 싶기도 하고요. 하지만 다 괜찮다고 애써 그렇게 생각하며 평생을 버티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 어머님이 병환으로 몸져 누우셨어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지만 병원에 가니 결국 나이가 많이 드셔서 노안 때문에 오는 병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낮에 일을 따라가다 보니 집에서는 케어해줄 사람이 없어 근처 요양병원에 모시게 되었고 제가 거의 매일같이 찾아갔습니다. 일이 끝나면 병원으로 찾아가서 식사도 도와드리고 말벗도 해드렸어요. 제 주변에선 다 저보고 대단하다고 하더라고요. 평생 구박만 당했는데 아직까지도 참 잘한다고요. 저라고 어머님이 마냥 좋을 수는 없죠. 저한테 잘해주신 것도 아닌데.
하지만 이제 나이도 드셨고 또 시어머니니까 내가 며느리니까 끝까지 도리는 다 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여전히 저에게 퉁명스럽게 구시지만 한평생 그랬으니 저도 이제는 그냥 어머님 성격이 저런 거다 생각하고 말았고요. 그런데 하루는요. 제가 집에서 어머님 방을 치우고 있는데 순금 반지들과 폐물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잘 놔두고 어머님 병원에 갔을 때 말씀을 드렸어요. 어머님, 어머님 방 서랍 정리하는데 폐물들이 나오더라고요. 현경이한테 선물로 좀 주셔요. 제가 웃으며 그렇게 말했어요. 현경이는 저희 큰딸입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눈에 불을 켜고 저한테 뭐라고 하시더군요. 남의 물건은 손은 왜 대냐? 저는 깜짝 놀랐어요. 병원에만 누워 계시면서 언제 퇴원할지도 모르시는 분에게 그런 폐물들이 다 무슨 소용인가요? 그래서 평생 구박만 한 손녀에게 기분 좋게 선물로 좀 해주라는 건데 이렇게 화를 내실지 몰랐습니다. 손 안 댔어요. 그대로 놔뒀어요. 그거 손대지 마라. 나중에 현중이 줄 거다. 현중이는 저희 아들 이름입니다. 끝까지 손자만 찾으시더라고요. 정작 제가 바쁠 때 병원에 같이 와서 할머니 돌보고 하는 건 저희 큰딸인데도요. 저는 참 사람 안 변하네 생각하면서 그냥 알겠다고 했습니다. 어머님 딴에는 손자를 끔찍하게 생각하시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재산들은 다 저희 아들 주고 싶으신 거였겠죠. 그래서 그냥 이해했습니다. 그런데요. 저희 아들 준다던 그 폐물의 주인은 따로 있었습니다. 남편의 행동이 부쩍 이상하게 느껴질 때였어요. 갑자기 외모에 신경을 많이 쓰고 저녁 약속도 잦아지더군요. 근데 보통은 친구들 만날 때 가볍게 입고 나갔는데 그때는 엄청 신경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저에게도 사소한 걸로 짜증을 엄청 내더군요. 원래도 다정다감한 사람은 아니고 좀 무뚝뚝한 편이었는데 그때쯤 딱 지네 엄마 하는 것처럼 별것도 아닌 일에 짜증을 엄청 내는 겁니다. 마치 저한테 무슨 꼬투리라도 잡으려고 하는 것처럼요. 저는 뭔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명확한 증거는 없었지만 남편에게 여자가 있다는 예감이 확실히 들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다가 남편을 한번 미행한 적도 있습니다. 어설프게 따라가다가 결국 놓쳤지만요. 분명 뒤에서 무슨 딴짓을 하는데 그게 뭔지 알 수가 없어서 환장하겠더라고요. 남편 폰을 뒤져봐도 딱히 뭐가 안 나오고요.
그래서 그 후에 남편이 외출할 때 조심해서 다시 따라붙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그날 또 머리나 옷에 신경을 쓰고 모임이 있다며 나갔고 저는 몰래 제 차로 남편 차를 따라갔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보니 남편이 계속 같은 곳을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저는 뭔가 아차 싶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려고 보니 이번엔 남편이 제 차를 따라오더라고요. 전화까지 하면서요. 제가 전화를 받자 화를 내며 차를 세우라고 했습니다. 저는 갓길에 차를 세웠고 남편이 뒤따라 차를 세웠어요. 내리자마자 저한테 난리 발광을 하더군요. 지금 뭐 하는 거야? 나 미행하는 거야? 저는 할 말이 없어 가만히 있었어요. 이 여자가 진짜 나를 왜 미행하는데? 당신 의부증이야? 당신이 요새 의심스러운 행동을 하니까 그렇지. 내가 무슨 행동을 했는데? 평소엔 신경도 안 쓰더니 옷도 신경 써서 입고 툭하면 염색에. 언제는 꿈이라며. 그래서 지금 나 미행한 거냐고. 와, 진짜 소름 끼치네. 너 진짜 무섭다. 저는 그 순간 너무 민망하고 부끄러웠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더니 집으로 가버렸어요. 그리고 집에서 또 한바탕 난리를 피는 거예요. 하도 난리를 치길래 저는 내가 진짜 괜한 오해를 한 건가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과를 했어요. 미안하다고. 그런데 그 후에 남편은 저를 완전 투명인간 취급하는 거예요. 대답도 하지 않고 밥도 잘 먹지 않고요. 미행한 게 화가 날 수도 있지만 아니면 그만이지 뭐 저렇게까지 하나 했는데 며칠 후 저에게 그러더군요. 아예 이혼하자고요. 저는 기가 막혔습니다. 이혼? 지금 그깟 일로 이혼하자는 거야? 그깟 일이라니. 의심해서 미행하는 게 보통 일이야? 나 의부증 환자랑 더 못 살아. 의부증이라니. 당신 하는 게 의심스러워서 도대체 어딜 가는지 따라간 것뿐인데 어떻게 사람을 의부증으로 몰아? 그게 의부증이야 이 사람아. 나 그 일로 당신한테 온갖 정 다 떨어졌어. 이혼해! 저는 너무 기가 막혔어요. 남편이 너무 억지를 부리는 것 같았거든요. 마치 꼬투리 하나 잡아서 이혼하고 싶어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이혼은 절대 안 된다고 했고 남편은 저랑 못 산다며 난리치더라고요. 저는 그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원형 탈모까지 생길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을 옆에서 다 지켜본 딸이 저를 많이 위로해주며 더 화를 내더라고요.
아빠 미친 거 아니야? 평생 엄마 부려먹더니 이제 좀 살만해지니까 이혼하자 그래? 그것도 그깟 일에? 너네 아빠 나랑 이혼하고 싶어서 눈이 돌았어 아주. 엄마, 내가 봐도 아빠 좀 이상해. 분명히 뭐가 있다니까? 네가 봐도 그러니? 어, 나도 느껴지는데 엄마가 모를 일 있어? 엄마, 내가 한번 알아볼게. 딸은 그렇게 말하더니 며칠 뒤 저에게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인터넷 카페 같은 데를 열심히 뒤졌더니 스파이 앱이라는 게 있다고 돈을 주고 구매를 할 수 있는데 몰래 폰에 깔아놓으면 그 사람이 하는 통화, 문자를 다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딸은 그걸 해보자며 구매를 했고 밤에 몰래 남편 폰에 깔았어요. 정말 신기하게도 남편이 통화한 게 다 녹음이 돼서 메일로 들어오고 문자 내역도 다 들어오더라고요. 그 앱 덕분에 며칠도 안 돼서 남편이 진짜 바람이 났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녹음된 내연녀와 남편의 통화 내용은 이랬습니다. 요새 자주 못 봐서 미안해. 나 안 보고 싶어? 보고 싶지. 근데 자기가 기다리라고 해서 열심히 기다리는 중. 그래, 좀만 참아. 나 마누라랑 이혼하려고 그러는 거니까. 어쩌고 있는데? 전에 내가 얘기했지? 너 만나러 가는데 나 미행했다고. 건수 없나 했는데 잘 됐구나 싶어서 그걸로 의부증이냐고 몰아세우고 있어. 본인도 인정했으니까 이걸로 이혼 사유 만들면 돼. 자기 너무 똑똑하다. 자기 마누라 잘못이니까 이혼하자고 해도 찍소리 못하겠네. 그럼 조금만 기다려. 근데 자기는 자기 와이프가 그렇게 싫어? 어우, 싫지. 팔뚝도 굵고 손마디가 나보다 더 억세. 나 그런 투박한 여편네 딱 질색이야. 얼마나 억척스러운데. 어, 너무 심했다. 자고로 여자는 우리 자기처럼 야들야들 여성스러워야지. 그러면서 두 사람은 낄낄거렸습니다. 속에서 참을 수 없는 분노가 들끓었어요. 누구 때문에 손마디가 억세지고 억척스러워졌는데요. 평생 자기 일 돕고 고생하다 보니 이렇게 된 건데 부려먹을 땐 언제고 이제는 제가 투박해서 싫어졌답니다. 참 비참하고 기가 막혔어요. 그런 식의 통화 녹음이 몇 개 있었는데 진짜 충격적인 녹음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어머님에 관한 얘기였습니다. 어머님 많이 아파 보이시던데. 노안 때문이래. 오래 못 사실 것 같아. 그렇구나. 아, 안쓰러워라. 그렇지. 평생 고생하신 분인데 저렇게 누워 계시니까 안타깝네.
안타까운 인간이 어머님 병원은 한번 안 들여다보고 바람 피우고 다니면서 병간호는 다 저에게 맡기나요? 게다가 대화를 들어보니 그년도 어머님을 직접 본 것 같은데 내연녀까지 병원에 데리고 가다니 기가 막혔어요. 저는 속으로 어머님도 얼마나 기막히셨을까, 아들한테 바람 핀 걸로 뭐라고 하지 않았을까 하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대화를 듣자 그건 저의 헛된 기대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근데 어머님은 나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시나 봐. 이번에 가니까 나한테 본인 폐물을 주시더라. 아, 그거? 어쩐지 나한테 들고 오라고 하더라니. 이거 넣어라면서 그걸 다 주시는 거야. 디자인은 다 옛날 거라서 다 녹이긴 해야 되겠지만 금도 순금이고 값도 나가겠던데? 이제 새 며느리 될 사람이라고 잘해주시는 거지 뭐. 근데 자기야, 나는 어머님 간호는 못해. 괜찮아. 한 번씩만 가고 안 가도 돼. 응. 그리고 어머님 혹시 퇴원하셔도 같이 안 살 거야. 그건 확실히 해줘. 그래, 그래. 그리고 우리 엄마 퇴원 못 하셔. 거동도 불편한데 어떻게 퇴원하냐? 저는 그 말에 바로 어머님 방에 들어가 서랍을 열었습니다. 정말 폐물 상자 안이 텅텅 비어 있었어요. 그년한테 폐물을 다 준 거였습니다. 저는 너무 기가 막혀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바람피는 아들을 혼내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상대방 여자에게 본인 폐물까지 줬다는 게요. 도대체 이 사람들에게 저는 뭐였나 싶더라고요. 그렇게 고생하며 평생 모시고 병수발도 들었는데 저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요? 남편도 그렇지만 어머님이란 작자에게도 정말 치가 떨릴 만큼 배신감이 들더라고요. 제가 황망한 기분으로 펑펑 울자 옆에 있던 딸도 저를 따라 울었어요. 할머니나 아빠나 사람도 아니라고요. 평생을 헌신하고 희생하며 살았지만 그래도 가족이니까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머님도 남편도 겉으론 저래도 속으론 나한테 고마운 마음이 있겠지라고 생각하면서요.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저는 그저 부려먹기 쉽고 편한 종이었어요. 그 사실을 완전하게 깨달은 저는, 너무 늦게 깨달은 저는 제 스스로가 너무 한심하고 멍청하게 느껴져 몸 안의 물이란 물은 다 비워질 정도로 몇 시간을 꺼이꺼이 울었습니다. 저는 그 일 이후로 몸이 안 좋다는 이유로 며칠 동안 방에 누워 있었습니다. 남편은 못마땅한지 혀를 끌끌 차더라고요. 자기 엄마 보러도 안 가고 집안일도 안 해놓고는 저렇게 누워만 있다고요. 저는 그 말에 남편 머리털을 다 뽑아놓고 싶었습니다. 지네 엄만데 지가 보러 가면 되지. 지는 바람 핀다고 신나서 나가서 노는 주제에 아픈 와이프한테 저런 소리를 해대는 꼴이 정말 치떨리더군요.
저는 이혼은 당연한 건데 그냥 이혼해 줄 수는 없었습니다. 조금이나마 어떻게 되갚아줄까 그 생각뿐이었어요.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제대로 한 방 먹인 후 이 지긋지긋한 인연을 끊으려고 나름의 준비를 했습니다. 그 와중에 그 어플을 통해 남편과 내연녀 통화를 틈틈이 들었는데 마침 두 사람이 제주도로 여행을 간다고 하더군요. 남편은 저에게 제주도에도 공사가 있어서 인부들과 거기 갔다 온다고 거짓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갔다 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무슨 일을 한 줄 아세요? 급매로 제 집을 팔아버렸습니다. 집 명의는 제 이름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남편이 10년 전에 세금 문제 때문에 자기 앞으로 되어 있는 집 명의를 제 앞으로 해놨었거든요. 여행 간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그냥 이 집을 팔아버려야겠다 싶어 부동산에 바로 내놓은 건데 시세보다 훨씬 싸게 급매로 내놓으니 사겠다는 사람이 바로 나타났어요. 저는 바로 계약을 했고 남편이 여행 가는 날 바로 제 짐을 몽땅 챙겨 딸이 사는 집으로 갔습니다. 안에 있는 가구다 가전제품들은 따로 물품 장기 보관해 주는 곳이 있다고 해서 그곳으로 보냈고요. 당연한 소리지만 더 이상 어머님 병원에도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며칠 후 병원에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저는 전화를 받아 남편 번호를 알려주며 앞으로는 이쪽으로 연락하라고 했어요. 몇 시간 뒤 남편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어머님한테 가지도 않고 뭐 하는 거냐고요. 네 엄만데 네가 가지 왜 나한테 그래? 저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은 생각지도 못한 대답이었는지 한동안 말이 없었어요. 평생 살면서 제가 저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 몰랐을 겁니다. 그러더니 정신이 드는지 노발대발 저에게 말하더군요. 네 엄마? 너 미쳤어? 미친 건 너지. 내 말 틀려? 너는 딴 년이랑 여행까지 가서 희희낙낙하면서 왜 나더러 너네 엄마 보라는 거야? 제 말에 남편은 다시 말이 없었습니다. 엄청 놀란 것 같더라고요. 저 의부증으로 몰고 제가 오히려 미안하다고 했을 때만 해도 제가 이렇게 다 알 거라곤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남편 한다는 소리가 겨우 잡아떼기더군요. 너 뭔 소리 하냐? 나 일하러 가는 거라고 했지? 너 또 의부증 시작이야? 놀고 있네. 너 만나는 년 이름이 양정미지? 마사지샵 운영하고 있고. 남편은 더 놀랐는지 억 소리를 내더라고요. 그걸 어떻게, 너 혹시 내 뒤라도 캔 거야? 나 의부증으로 몰더니 아주 보란 듯이 바람피고 다니는데 내가 모를 줄 알았어?
그 스파이 어플 앱에 폰 번호도 나오기 때문에 딸이 그 번호를 저장해보니 카톡에 그 여자 사진과 함께 마사지샵 예약번호가 떴습니다. 그래서 그 여자가 어떤 여잔지 알게 됐고요. 제가 내연녀 정보까지 말하자 남편은 몹시 놀란 것 같더라고요. 그렇겠죠. 아무것도 모르고 의부증으로 몰아가니까 어버버 했던 제가 사실은 다 알고 있다고 하니까요. 나랑 이혼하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지? 좋아, 이혼해 줄게. 대신 순순히는 안 해줘. 지금 집에 가봤자 집 비어져 있을 거야. 다음 주에 다른 사람 들어오기로 했으니 그런 줄 알아. 뭐라고? 집을 팔았어? 남편은 펄쩍 뛰며 말했습니다. 어, 네 명인 거 잊었니? 내 집 내가 파는데 뭐. 네 짐은 내일 병원에 갖다 놓을 테니까 알아서 하고 이혼 소장도 같이 올려둘게. 야, 너 미쳤어? 어떻게 이런 일을 벌여? 남의 집을 팔아? 너 내가 고소할 거야. 고소하던지 말던지. 내 명의 집 내가 팔았는데 네가 어쩔 건데. 위자료나 똑바로 준비해. 저는 그리고 전화를 끊었어요. 딸네 집에서 함께 지내니 세상 편하고 좋더라고요. 누구 보살펴줄 필요도 없고 밥 걱정 없이 푹 쉬니까 그렇게 좋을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불이 나게 전화를 했지만 저는 싹 무시했어요. 그리고 다음 날 남편 짐이 든 박스와 캐리어를 들고 딸과 함께 어머님 병원에 갔어요. 제가 병원에 가니 어머님이 난리를 치시더군요. 너는 시어머니가 어찌되든 말든 상관도 없냐? 너 내가 누워있다고 무시하냐? 기가 막혔습니다. 저는 남편 짐을 어머님 침대 옆에 대충 놔두었어요. 그리고 말했죠. 저한테 이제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새며느리 곧 생기실 거잖아요. 그 여자에게 얘기하세요. 아니면 당신 아들한테 직접 얘기하던가. 아들한테도 못하는 말을 생판 남인 저한테는 어쩜 그렇게 잘도 하세요? 뭐? 너 지금 뭐라는 거야? 어머님 다 아셨잖아요. 당신 아들 바람피는 거. 안 정도도 아니고 아예 그 여자한테 폐물까지 줬더구만요. 그렇게 마음에 들었어요? 아니면 새며느리라서 잘 보이고 싶던가요? 제 말에 어머님도 놀라더라고요. 아니, 그건... 그러면서 저한테 보살피라고요? 어머님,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서 저한테 이러세요? 최소한 저한테 미안한 감정도 없으세요? 없으시겠죠. 없으니까 어미나 아들이나 이렇게 뻔뻔하게 나오는 거겠죠. 너 말 다 했냐? 아니요. 평생 응어리진 가슴이 이런 말 몇 마디로 되겠어요? 어머님, 인생 그렇게 살지 마세요. 이제 갈 날 얼마 안 남은 분한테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어머님, 아들 정말 잘못 키우셨어요. 어머님도 인생 잘못 사신 거고요. 적어도 인간이면 저한테 미안한 마음이라도 가지세요.
저는 그렇게 말하고 꺽꺽 넘어가는 어머님 놔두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두어 시간 뒤 남편은 병원에 간 건지 저에게 전화가 와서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일을 저질러? 너 미쳤어? 미친 건 너지. 바람 핀 것도 모자라서 날 의부증으로 몰아서 이혼하려고 하고. 너 진짜 인생 더럽게 산다. 네가 원하는 대로 이혼해 줄게. 너 맨날 이혼 노래 불렀잖아. 그러니까 그년이랑 살아. 야! 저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남편과 이혼 소송을 시작했어요. 남편은 역시 변호사를 사서 대응했고 제 쪽에서는 남편과 저의 통화 녹음을 외도 증거로 다 제출했고 이혼 소송과 상간 소송을 함께 진행했습니다. 어플로 녹취했던 남편과 상간녀와의 대화 녹음은 불법 증거라 최후의 수단으로 쓰기로 했는데 다행히 저와 남편의 통화 속 대화로도 충분히 외도를 했다는 정황이 보여 증거가 된다고 하더군요. 소송 중간에도 계속 스파이 앱을 통해서 남편과 그 여자 통화를 엿들었는데 소송에서 지면 위자료는 전부 남편이 내기로 한 것 같았어요. 처음에는 둘 다 제 욕을 엄청 하더니 소송이 길어질수록 자기들끼리도 무지하게 싸우더군요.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그러면 내 가게 내준다는 건 어떻게 할 거야? 자기 지금 집도 없고 돈도 마누라한테 다 털린 거 아니냐고. 거기다 위자료까지. 아, 좀 기다려봐. 일단 이게 해결돼야 될 거 아니야. 자기 돈이 있긴 해? 있다니까. 그리고 너 돈 없으면 나랑 안 만날 거냐? 돈도 없는데 내가 자기를 왜 만나? 뭘 보고? 뭐라고? 나이 많고 배 나오고 힘 딸리고 뭐 하나 볼 거 없는데 돈도 없으면 내가 당신을 뭘 보고 만나냐고. 너 말 다 했냐? 이거 이제 보니 완전 꽃뱀이네? 꽃뱀? 야, 꽃뱀 짓을 하려고 해도 가진 게 있어야 하지. 돈 많은 척 입 털더니 만날수록 완전 개털이네 이거. 이런 거지 같은 일에 휘말리게나 하고. 너 내가 진짜 꽃뱀이면 이 정도로 털렸겠냐? 네가 가게 차려달라고 한 것부터가 꽃뱀 짓이야 이 꽃뱀아. 돈도 쥐뿔 없는 거 기껏 만나줬더니. 뭐? 인연이 진짜? 뭐 이 새끼야? 둘은 싸우고 난리가 났습니다. 아주 가관이더라고요. 집에서 가만 그 녹음을 들으니 진짜 우습고 꼬시더라고요. 그리고 병원에서도 남편에게 전화해서 왜 어머님 보러 안 오느냐고 자꾸 어머님이 아들 찾는다고 그러는데 남편은 다음에 간다고 짜증내고 끊더라고요. 저한테 어머니 봉양 다 미루며 천하의 효자인 척 하더니 제가 없어지고 나니 지네 엄마 모른 척하고 정말 천하의 상놈이더라고요.
어쨌든 재판은 계속 진행됐고 결국 이혼과 상간소송에서 승소를 했습니다. 위자료도 3천만 원 지급받게 되었고요. 다만 안타까운 건 제가 집을 이혼소송 전에 팔아버린 건에 대해서 남편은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진행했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집을 판 돈에 대해서는 재산 분할이 이루어졌어요. 제 명의라고 하더라도 일방적으로 파는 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남편과 아내의 기여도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요. 그것도 주기 싫은데 법이 그러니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남편을 그렇게 골탕 먹이고 위자료라도 받고 끝낸 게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쨌든 그렇게 많은 일 끝에 이혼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저는 현재 딸과 함께 지내고 있어요. 평생을 제가 아닌 남을 위해서만 살았는데 저만을 위한 시간이 생기니 어색하면서도 좋더라고요. 딸과 데이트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즐겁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의 배신, 그리고 치열했던 소송 과정이 끝나고 심신이 지쳤지만 이렇게라도 끝을 내고 나니 오히려 홀가분하고 자유로운 기분을 느끼는 요즘입니다. 고마운 줄도 모르고 제 뒤통수를 치던 남편과 시어머니를 버린 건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 같아요. 앞으로는 저를 위해 살면서 남은 인생 잘 꾸려보려 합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